자, 이렇게 빠바밤 가입을 했 라고 하면은 우리가 어 우선은 가입 후부터 승인까지는 십사 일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그 전에 한 번 더 승인, 첫 번째 승인이 정산 서류가 승인이 돼야 되는데 그 정산 서류의 승인 기간은 오 일 정도가 소요가 돼요. 그때 정산 서류가 승인이 된 다음에 우리가 가입한 날짜로부터 십사 일이 지나면은 판매자 계정이 활성화가 되는데요. 만약에 오 일 이내에 정산 서류가 승인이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제출한 서류에 문제가 발생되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메일을, 가입하신 이메일을 꼭 확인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은 정산 서류가 승인이 되고 십사 일이 걸리고요. 우리가 십사 일 동안에 아무것도 안 하고 손을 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때 동안에 우리가 직접 운영한 셀러샵을 하나 두 개씩 오밀조밀 정성을 담아서 꾸미셔야 돼요. 정성을 다해서 꾸미셔야 되는데 그중 첫 번째가 우리 스토어의 얼굴이 뭡니까? 로고죠. 일단 우선은 로고도 있고, 그리고 첫 번째 뭘로 들어와요? 셀러샵 명을 검색해야겠죠? 큐텐재팬은 셀러샵 명과 주소가 다 계속 횟수 제한 없이 변경이 가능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와 하고 자유롭게 이렇게 계속 변경을 하시면은 안 돼요. 오히려 자유로운 게 더 제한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어떠한 제한이 있을까요? 우리 보면은 국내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막 일 회, 내가 계정 가입을 하는 동안 일 회 또는 이 회 이렇게까지밖에 변경이 안 되는데 큐텐재팬은 자유를 줬지만 이 자유에 대한 책임은 우리가 져야 돼요. 왜냐하면은 셀러샵 명과 셀러샵 주소는 한번 만들어 놓고 우리가 그때 동안에 한 명의 고객이 됐든 열 명의 고객이 됐든 백 명의 고객이 됐든 다 우리의 소중한 고객들이에요. 한 명 한 명이 모여갖고 백 명이 되고 천 명이 되죠. 그런데 자, 팔로워를 가입을 내 스토어로 하게 해놓고 갑자기 변경을 한다? 고객이 혹시라도 이 주소를 즐겨찾기를 해놨어요. 헉, 그런데 갑자기 사라진 거죠. 그죠? 가는 도로가 끊긴 거예요. 난 이 집 놀러 가고 싶은데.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팔로워들이 다시 재유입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초반에만, 내가 아직까지 팔로워가 많지 않을 때, 저는 최대로 많다라고 했었을 때 백 명 미만일 때만 변경을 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리고요. 만약에 내가 정말로 부득이하게 변경을 하셔야 된다라고 하면은 고객들한테 한 번씩 우리가 큐텐에서는 우리가 고객들한테 푸시 쿠폰이라고 보낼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 모든 고객들한테 안내사항을 한번 보내도 좋겠죠.
이러한 형태로 그냥 우리가 뭐 야반도주하듯이 셀러명과 셀-, 셀러샵 명과 주소를 변경하시는 거는 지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셀러샵 소개 및 환영 메시지랑 검색어 추천 키워드를 또 많이 이제 공란으로 두시는데요. 이거는 뭐 물론 선택사항이니까 그렇다고 뭐 칠 수도 있는데 조금 더 채우면은 유리한 게 셀러샵의 환영 메시지, 고객들이 들어왔었을 때 우리 스토어에서 인사말로 남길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검색어 추천 키워드, 이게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이 검색어 추천 키워드는 우리 셀러샵에 들어왔었을 때 우리 셀러샵에서도 검색창이 있거든요. 그때 고객들한테 너 요거 한번 등록해 볼래? 라고 예시로 보여주는 단어가 이쪽에 뜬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요렇게요. 자, 한국 화장품이라는 거를 검색어 추천 키워드에 넣는다 라고 하면은 나의 스토어에서 이렇게 고객들한테 이거 먼저 찾아봐 라고 제안을 해주는 거고요. 이거는 모바일에서는 없고요. 피씨에서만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만약에 내가 판매하는 상품의 명칭이 있다라고 하면은 한 번 더 어필해 줄 수 있는 이런 검색 추천 키워드를 넣어놓는 것도 권장을 드리고요. 그리고 셀러샵 명은 우리 일문이나 영문, 숫자, 특수문자들을 포함해서 삼십 자 이내로 제한을 하는데 어, 제가 봤었을 때는 삼십 자 이상 이렇게 이내 하시는 분은 못, 못 봤고 너무 길면은 또 읽기도 힘들잖아요. 고객들이 딱 임팩트 있게 알아들을 수 있는 명칭으로 하시는 게 좋고요. 아, 나는 결정장애라 못하겠어요 라고 하면은 요즘 유행하는 에이아이한테 한번 맡겨보세요. 나는 큐텐재팬에서 화장품을 하고 <laughs> 판매하고 있는 셀러인데 나는 이렇게 스토어명을 짓는 게 너무너무 어려워. 나는 어떠한 색깔을 좋아하고 어떠한 트렌드를 좋아해. 이렇게 주절주절 나에 대한 이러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면서 그래서 내 스토어명을 다섯 자로 몇 자 이내로 만들어줘봐 라고 에이아이한테 한번 이렇게 결정권을 맡겨놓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셀러샵 주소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서는 이제 버-, 보편적으로 명, 셀러샵 명과 주소를 일치시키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는 해요. 그래야지 좀 들어왔었을 때 알아보기도 쉽고요. 그리고 셀러샵 소개 및 환영 메시지는 샵 정보에 노출이 됩니다. 요렇게 해서 다 정보를 입력을 했고 변경을 했다라고 하면은 저장 버튼을 꼭 눌러주셔야 돼요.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제 한 방에 한 방에 해결하는 이러한 스타일에 좀 익숙해져 있어 갖고 놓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저장이 맨 밑에도 있지만 항목 항목마다도 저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을 꼭 눌러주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셀러샵 명을 이 프리티 스페이스라고 했다면은 프리티 스페이스가 이렇게 뜨고요. 주소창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저는 입력을 했다라면은 프리티 스페이스로 요렇게 주소 명칭이 뜨겠죠. 그리고 검색어, 그 키워드 검색어를 넣었을 때는 요렇게 검색창, 내 스토어에서만 보이는 거예요. 고객들한테 이렇게 노출이 되게끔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모바일 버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상단에 우리 셀러샵 명이 뜨고요. 중간에서도 뜨고요. 여기 봐도 뜨고 저기 봐도 뜨고 이렇게 됩니다. 어, 중간에 질문을 하나 보도록 할게요. 어, 팔로워를 어떻게 <laughs> 만들 수 있나요? 우리가 팔로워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큐텐재팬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어요. 첫 번째로 가장 쉽게 만드는 게 팔로워 쿠폰이에요. 어, 내 상, 내 상점에서 얼마어치 구매를 하면은 얼마를 할인해 줄게. 대신 나랑 친구해줘. 라고 나랑 친구를 맺으면은 할인을 해주겠다. 라는 쿠폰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첫 번째로는 지금 셀러샵 명과 주소를 어떻게 수정을 하고 그리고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자, 두 번째로 이제는 우리가 텍스트로 설정을 했다면은 이제 이미지로 설정을 하는 우리 셀러샵을 어떻게 브랜딩을 할지 어, 이제 등록을 하는 과정인데요. 로고라고 해갖고 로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직접 조금 디자인을 해놓은 게 있다 또는 기존에 사용한 로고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 로고 사이즈를 권장 사이즈 이백이십에 이백이십 픽셀로 우리가 잘 자르거나 편집을 해갖고 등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커버 이미지예요. 커버 이미지가 어떠한 영역이냐면은요. 우리가 스토어에 딱 들어갔을 때 배너처럼 커다랗게 상단에 노출되는 이미지예요. 이런 이미지가 조금 특이하게 큐텐에서는 항상 모바일과 피씨를 각각 설정해 줘야 되는 이러한 더블, <laughs> 어, 더블 업로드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모바일 버전의 이미지 사이즈와 피씨 버전의 이미지 사이즈를 꼭꼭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각각의 디자인도 맞춰도 좋지만 개성 있게 다, 각각 다르게도 하셔도 좋겠죠. 그래서 모바일의 사이즈는 칠백오십에 백팔십, 그리고 피씨의 사이즈는 구백팔십에 백오십. 어, 저는 권장하는 거는 그냥 하나 만들어 놓고 사이즈만 땅땅 변경을 해갖고 똑같이 업로드하는 거를 조금 권장을 드려요. 셀러샵 명은 영어랑 일본어 아무거나 해도 다 괜찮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로고를 짠짠 만들어서 올렸다라고 하면은 요게 피씨 버전에서 보이는 예시예요. 로고도 등록했고요. 그리고 로고를 길게 늘려갖고 이 커버 이미지까지 일 타 이 피로 해결을 했어요. 그랬을 때 이러한 형태로 우리가 내 스토어를 홈페이지처럼도 예쁘게 꾸며갖고 이렇게 이미지를 등록을 해서 고객들에게 어필할 수도 있겠죠. 자, 모바일 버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모바일 버전도 이렇게 로고 이미지랑 이렇게 커버 이미지 이미지를 같이 각각 등록을 해주면은 피씨와 모바일이 각각 보이는 거예요. 자, 피씨 로고 사이즈는 똑같아요. 이백이십에 이백이십 사이즈로 모바일과 피씨가 똑같이 적용이 되지만 커버 이미지는 피씨 사이즈는 구백팔십에 백오십 사이즈, 모바일은 칠백오십에 백팔십 사이즈, 각각 사이즈만 변경을 했습니다. 그리고 로고나 커버 이미지도 직접 하시기 힘드시다면은 우리 요즘 많이 사용하시는 것도 있죠. 뭐 에이아이로 이미지를 제작하셔도 좋고요. 가장 간편하게 하는 방법으로는 미리 캔버스 같은 데 가셔서 보면은 따로 템플릿들이 있어요. 예쁘게 꾸며진 템플릿들. 지금, 어, 이미 운영을 하시는 분들이시라고 하면은 지금 이제 사월 조금 지났잖아요. 봄이죠. 봄과 여름이 되기까지 조금 텀이 있는데요. 내가 조금 이제 고인물 같은 커버 이미지 쓰고 있다. 상큼하게 한번 지금 요 시간에 한번 보면서 끝나고서 커버 이미지 봄처럼 꾸며보는 건 어떨까 싶어요. 그죠?